헝그리앱 티비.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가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이천십육 스프링 글로벌 챔피언십의 개최 장소를 한국으로 선정했다고 밝혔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죠. 블리자드는 작년 미국에서 개최된 블리즈컨 이천십오 현장에서 이천십육 년 히어로즈에 새롭게 도입하는 글로벌 챔피언십 서킷에 대해 언급했는데요. 주요 내용은 연간 한 번만 치러지던 글로벌 챔피언십을 세 개의 시즌으로 확대 운영할 계획이며 봄, 여름, 가을에 각각 한 시즌씩 글로벌 챔피언십을 진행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에 올해 첫 글로벌 챔피언십으로 치러지는 스프링 챔피언십은 오는 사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삼 일 동안 한국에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총 여덟 개의 지역을 대표하는 열두 개의 히어로즈 팀이 각 지역의 자존심을 걸고 우승컵을 향한 치열한 접전을 치를 예정입니다. 이천십육 글로벌 챔피언십의 총 상금 규모는 사백만 달러로 작년보다 세 배 이상 늘었으며 이중 스프링 챔피언십의 총 상금은 미화 오십만 달러 규모로 확정됐습니다. 한편 스프링 챔피언십의 각 지역별 대표는 지역 챔피언십을 통해 선발되는데요. 한국의 경우 게임 채널 오지엔에서 주최하는 히어로즈 슈퍼리그 이천십육 시즌 원의 우승팀과 준우승팀이 한국을 대표해 스프링 챔피언십에 참가할 자격을 얻게 됩니다. 히어로즈 슈퍼리그 이천십육 시즌 원의 총 상금은 이억 원 규모이고요. 지난 대회 우승팀을 제외한 일곱 개의 본선 진출팀이 가려져 있는 상태이며 오는 이십오일 본선 경기를 시작으로 삼월 이십일 대망의 결승전을 진행합니다. 이천십육 스프링 챔피언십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히어로즈 슈퍼리그 이천십육 시즌 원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오지엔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헝그리앱 티비.